일반 파김치는 그냥 안 절이고 바로 담는데 이거는 소금물에 절여야 돼요.
이것도 지금 파 다듬는 데 보니까 끝을 자르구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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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끝 다 잘라줘야죠. 안 자르면은 공기가 그 안에가 차갖고 붕 떠요. 그리고 양념도 안 배들어가고.
야.
이게 끝을, 파김치는 필히 끝을 잘라줘야 돼요.
이거 지금 파김치
예. 예. 이거 머리 굵어진 거.
머리 굵어진 거, 그뭐 앞전에 담았던 파김치하고,
예. 다르죠. 그런 이제 긴데 이게 이제 커서 머리가 굵어졌어요. 이제 그 파 종자 하려면은 이렇게 머리가 굵어져서 이거 이파리는 다 시들어 버리고 이것만 이제 보관했다가 심고 또 종자를 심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그러기 전에 이거를 뽑아서 옛날부터 우리는 어려서 이걸 먹고 자랐어요. 이거를 이제 양념 많이 않고 딱 담아서 익혀가지고 여름에 먹으면 엄청 맛있대요.
그러면 이거는 그 밑반찬으로 해서,
예, 예, 밑반찬 이제 장아찌 대용 그런 식이에요. 이거는.
이거는 오래 두고, 그러면은 김장김치처럼, 예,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파김치구만요.
예, 보관하고 먹을 수 있어요. 예, 예, 두고 먹어요. 예, 예, 밑반찬, 예. 근데 옛날에는 시골에서 어렸을 때는 이거를 지금이니까 이제 김치로 담는데 옛날에는 항아리에다가 이거 소금에 절여놔요.
예, 예.
물 조금, 이제 물 좀 잠기게끔 절여놨다가 그걸 씻어가지고 이제 저장 방법이죠. 옛날에는 냉장 시설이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했다가 그거를 씻어가지고 이제 양념해서 무쳐서 먹었어요. 모내기하고 막 그럴 때. 그럼 그렇게 맛있었어요. 소금에.
그럼 이거 몇 단입니까, 총?
이게 5단이에요.
5단.
예.
세 번.
예. 세 번은 씻어야 돼, 기본적으로.
세 번씩. 예?
이거는 소금을 할 때 잎사귀 있는 데보다 머리 부분에다가 뿌려주면 돼요. 이렇게 한 주먹씩 그래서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열무간하고 이런 다른 야채 절이듯이 이렇게 물을 부어줘요.
이것도?
예. 물에 잠겨져야 이게 고루 간이 들어요. 그리고 매운맛이 빠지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뒤집어주고.
이것도 뒤집어 줘야 된다.
예, 예, 예.
그러면 절이는 시간은 얼마나 걸리나요?
절이는 시간은 한 2시간 이상 절이면 돼요.
2시간 정도 절인다.
예, 2시간.
그러면은 1시간이나 있다가
예, 뒤집어주면 돼요.
첩을 뒤집어주고 또 1시간이나 있다가 그때 이제 식으면 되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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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파가 지금 간해 놓은 지가
예, 이제, 예, 1시간 됐어요.
1시간,
예. 이제 뒤집어줘야 돼.
파가 1시간 돼서 이제,
예, 뒤집어. 이제 많이 부드러워졌잖아요.
예, 이제 양도 많이 줄어들고,
아까는 완전 빳빳했는데. 예, 예.
그러고 이제 이렇게 이제 그 뒤집었다.
예. 그리고 이제 한 1시간 있다가 건져서 씻어가지고 담으면 돼요.
또
양념 갈아가지고.
지금 뭐 하시려고?
이거 다시물 빼려고요. 다시물 육수.
아, 마름 펴고 다시.
마름 펴고. 예. 나는 이제 많이 필요하니까 이렇게 대량을 내지, 가정에서는 조금씩 할 때는 조금씩만 내시면 돼요. 이거는 이제 양을
그러면은 예, 저기 뭐요?
꼭 지켜야 할 뭐는 없으니까.
이제 육수를 내는데 이제 김치 담기 위해서 지금 육수를 내죠.
예. 예. 예.
그러면은 표고 넣고 또
이제 이거는 표고 먼저 넣어가지고 표고를 좀 오래 끓여야, 우리는 마른 거라 오래 끓여야 되니까 이거 한참 끓거나 멸치는 처음부터 넣으면 안 돼요.
예, 예,
절 맛이 나니까.
예, 예.
그리고 이제 다 어느 정도 마무리 돼 갈 때 이제 멸치는 넣어요. 멸치는 넣어가지고 10분만 끓이면 돼요. 그러니까 예.
아, 멸치는 넣고 10분만 끓이면 되고, 이 표고는 오래 한 1시간 이상 끓여야 되나요?
예, 예. 이게 오래 끓여야 돼요. 그래요. 예, 예. 아니요, 1시간 아니고 한 2, 30분 끓여야 돼요.
이제 지금 이제 육수를 지금 표고를 넣어가지고 끓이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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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40분 끓였어요. 예. 이제 끓이면 어느 정도 다 표고에서 국물이 우러났다 하면 이제 이
예,
멸치하고 디포리하고 같이 넣어서 이제 여기다가 무나 생강 마늘 같은 것도 넣으신 분들은 넣거든요. 근데 우리는 그 저기에다 다 갈기 때문에, 양념에다 다 갈기 때문에 여기다가 그냥 안 넣고 생략해요.
예.
깔끔하게 돼요, 그냥.
멸치는 지금,
예. 멸치하고 디포리 그런 거 넣어서 이제 이래갖고 한 10분만 끓이면 돼요.
아, 이제 그 표고만 끓일 때는 40분을 끓이고, 그 40분 후에 또 이제 멸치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디포리 넣어서, 예.
디포리는
디포리 지금 섞어져 갖고 있어갖고 넣었어요.
아, 디포리하고 지금 멸치하고 섞어지는 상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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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디포리하고 멸치하고 섞어진 상태에서 지금
예. 예. 넣어가지고 한 10분만 끓이면 돼요.
10분.
예. 그리고 이제 식혀가지고 건져내고 그 국물을 쓰면 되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이렇게 표고버섯이 썰어진 거 있어요.
다음은 네.
썰어서 말려진 거.
네.
그런 거는 금방 조금 내니까 시간 그렇게 길게 안 잡아도 돼요. 예, 우리는 이제 영업 뭐하라 많이 하고 하니까 이렇게 시간을 많이 잡아요. 통으로 말려진 버섯이라.
그러면 이제 10분 후에 이제 불을 끄겠구만요.
예, 예, 예.
불은 지금 중불이에요?
아니요, 우리 양이 많으니까 센 불로 그냥 해요.
센 불이요? 네, 센 불.
예, 예. 그리고 이제 이게 거품이 뭐야, 뭐 거품은 이제 떠서 제거하면 돼요.
거품은 됐어요.
이제 여기 양념에 들어갈 풀을 쓸 거예요. 풀국.
아, 불
예, 종이컵으로 물 2개, 3개.
세게 넣고
예, 3개 넣고 밀가루를 고봉으로 한 스푼, 2스푼 넣을 거예요.
구봉으로
예, 고봉으로 2개. 그래가지고 이제 끓여주면 되거든요.
계속 저어주네요.
저어야죠. 안 저으면 눌러요. 이렇게 끓여, 보글보글 다 끓이면 익은 거예요.
이제 다 됐어요.
예, 다 됐어요.
지금 뭔 양념 만들 거예요?
예. 예, 파김치. 머리 큰 파.
예, 예, 파대가리 김치, 파대가리 김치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김치 담을 양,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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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양파는, 이거는 양은 많아도 파김치라 양파를 조금만 넣어요.
예, 파김치랑
예.
조그만 거 두 개 넣거든요. 양이 많으니까. 이제 조금 할 때는 양파 하나만 넣어도 돼요. 근데 양이 나는 많으니까.
파김치 5단이라 했죠.
예.
아, 파김치 5단 지금 양념
예. 무는 좀 여유있게. 마늘은 이제 조금만. 예, 한 줌 안 되게.
한 줌.
적은 한 줌. 그리고 사과 한 개 반. 그리고 새우는 이거 반 대접으로, 국대접으로 반 통.
이제 그러고.
육수 넣어줄 거예요. 매실 들어갈 거예요. 매실 5분의 1컵. 그리고 이것도 이제 소금에 절이긴 했어도 소금을 많이 한 게 아니고 잠깐 절이기 때문에 이제 이걸로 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춰야 돼요.
예.
그러니까 다른 이제 김치 담은 양념보다는 많이 들어가요. 3분의 2컵 좀 넣었어요. 이제 간 보고 더 첨가할 거예요.
열무김치인데 풀국 3분의 2 대접으로. 예, 예, 예.
3분의 대접으로 3분의 2. 풀국도 뭐 적당량이 있나요?
그러지. 너무 많이 넣으면은 김치가 빨리 쉬어져 불고, 너무 안 넣으면은 양념이 독하고, 그리고 이렇게 양념 같은 게 잘 안 달라붙고, 이게 적당량이 다 있죠. 풀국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여름 같은데 김치가 빨리 쉬어져 버려요. 그리고 안 넣으면은 유산균 밥이 먹이가 안 돼요. 이거 유산균 먹이가 되잖아요, 풀국이. 그리고 맛이 없어요. 이렇게 독한 그 맛을 중화시켜 주니까 풀국 뭐예요. 그리고 양념도 찰기가 있게 해주고. 고춧가루 한 컵,
그래야만.
5컵 저어볼게요.
5컵?
예, 한번 저어보고요.
지금 고춧가루가 현재 5컵 들어갔습니다.
양이 많으니까. 근데 그 대신에 이 파이 지금 이거 놔두고 익혀서 먹을 파는 양념을 너무 많이 안 넣어요.
예.
숙성시켜갖고 이거는 좀 깔끔하게 먹어야 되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잎사귀 그 가늘은 파 담듯이 쪽파 담듯이 그렇게 양념 많이 해놓으면 맛이 덜해요.
예, 예. 그래서 이거는 양념을 적게 한다.
예, 예. 양념을 적게 바를 거예요. 바를 때.
그러면 이제 지금 총 6컵 넣네요.
예.
다른 때보단 2컵 더 들어갔구만. 덜 들어갔구만.
예. 양념 이제 간을 봐야 돼. 간이 맞은지 안 맞은지 조금 싱겁네요.
싱거워요.
예.
그러면 아까 멸치액젓을 반컵 넣었던가?
3분의 1컵 넣는데 한 컵 정도 넣어야 돼.
한 컵?
예.
그러면 멸치액젓은 한 컵.
한 컵. 예. 됐습니다.
1시간 정도 놔뒀다가 이제 버무리면은
예. 돼요. 완성돼요.
이제 예.
맞춰졌어? 이제 파 이제 1시간 지나서 이거 씻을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절인 시간이 1차 뒤집기 1시간에다가 이제
예. 예, 1시간 하고 뒤집고 나서 1시간, 2시간이요. 총 2시간.
2시간.
예. 2시간 절였어요.
그러면은 이제 2시간 절인 시간이 이제 2시간이 돼서 지금 소금물에 건져서 지금 이거 또 씻기는 다시 아, 예.
예. 예. 한 번만 씻으면 돼요. 아까 깨끗이 씻어서 이제 소금을 빼줘야 되니까 소금물을 안 씻어주면 쓰니까 소금을 씻어줘야 돼요. 그래서 한 번만 헹굴 거예요.
예. 아, 뭐 다른, 예, 다른 김치는 뭐 두세 번씩 씻던데, 아, 파김치는 한 번만 씻어야 되는군요.
이게 짜게 절여진 게 아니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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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이제 오랜 시간 안 간하고 소금을 많이 안 했어요. 물간해서. 이거는 한 번만 씻어주면 돼요.
그러면 이것도 물 뺀가요?
이거 물 많이 나오지도 않아요. 잠깐만 빼가. 왜 그러냐면 이거는 소금물이 많이 절여진 것이 아니라 그 소금물 뺄 필요도 없고 어차피 또 물을 만들어서 부어야 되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이거는 물 오래 빼고 그러면 안 돼요. 오래 물 빼버리면은 뻣뻣해져요. 이렇게 잠깐만 있다 금방 담으면 돼요.
그러면 이거는 뭐 씻어갖고 바로 담아도 상관이 없겠네요.
예. 이제 버물러 둘 거예요. 아까 양념 해놓은 걸로. 이제 평상시 파김치 담을 때보다는 양념 조금 덜 넣어요.
아, 이 파김치는,
이제 일반 파김치는 생으로도 먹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숙성 시켜갖고 먹을 거라 이렇게 양념 너무 많이 해놓으면 텁텁해요.
그러면 이 파김치는 그 이파리 이 파김치보단 양념을 적게 한다.
예, 덜게. 예.
그 이 파김치 특징은 이렇게 딱 보니까 바로 먹을 수는 없고 이제 숙성 기간이 필요로 하고 또 이 뭐라 할까?
예. 밑반찬용으로 담아놨다가 두고두고 먹어도 돼요, 이거.
근데 이 파김치는 1년 내내 담을 수가 없다는 것이 그거의 단점이네요.
예, 예. 딱 이때 이 철에밖에 없어요, 이거는. 이제 일반 파는 좀 더 새로 심어가지고 또 나오면 금방 또 새 파가 나오거든요.
예.
쪽파 이제 새 걸로 심어가지고 또 나오면. 근데 이거는 이제 1년에 이때 봄에 이때 종자 뭐 할 때 그때만 있어요.
토종 참맛집에서 이렇게 김치를 여러 번 담는 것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그 토종 참맛집에는 이렇게 조미료 대신에 이렇게 보면은 그 조미료 대신 육수로 대체를 하는데, 육수로 이렇게 대체를 했을 때에 오래 두고 먹어도 이렇게 감칠맛이 오래까지 이것이 유지되는 것이, 그것이 비법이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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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이제 매실도 들어가고 하니까 그게 좀 숙성되면서도 더 맛있게 숙성이 돼요. 이제 이렇게 하면 이게 완성이 된 거예요.
이제 완성이 된,
예, 이제 이걸 숙성만 시켜갖고 먹으면은 진짜 맛있어요.
이제 국물 만든 다음에
예, 이제 이거를 담아갖고 봉지를 좀 끄시오.
이제 파김치가 이제 완성이 됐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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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물을 이제 만들어 부어야 돼요.
이제 국물을
예, 국물 없으면은 이거 맛있게 숙성이 안 돼요. 바짝 말라갖고. 이제 많이 되니까 국물도 많이 할 거예요.
그러면은
김치 양이 많으니까. 그리고 요 양념을 여기다가 뿌려야 돼요. 이렇게. 양념 없이 물만 해놓으면은 다 쉽게 내려갖고 맛없어요. 양념도 해주고 이거 멸치 액젓으로 간을 맞춰야 돼요. 국물을 그냥 물만 해갖고 부어놓으면은 김치가 다 싱거져 버려요. 여기다가 멸치 액젓을 넣고 간을 맞춰야 돼요. 네, 됐어요.
간 맞았어요.
예. 이거를 이제 부어줘야 돼요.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습니다. 이거는 이제 저쪽 다른 통에다 부을 거예요.
이제 파뿌리가 있는 파김치를 오늘 토종 참맛집에서 이제 만들어 보았습니다.
예, 완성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따라서 하면은 이거는 두고두고 먹을 수 있는 밑반찬이라고 할까요? 뭐 숙성기간 이제 예.
숙성 기간이요? 요즘 날씨가 뜨거워서 오늘 이제 담았으면 내일 오후에나 모레 오전에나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도 이제 약간 익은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약간 새콤새콤 한번 넣고, 약간 더 숙성 많이 된 거 좋아하면은 모레쯤 넣어도 되고, 그러니까 자기가 맛을 봐야 돼요. 가위로 잘라서. 그러지 그 입맛마다 틀리니까 딱 이틀이다 하루다 정할 수가 없어, 규정은.
예.
이게 그거는 이제 본인이 알아서 살펴보면서 이제 본인 입맛에 맞추면 돼요. 숙성을.